유튜브 설춘환 캠퍼스입니다. 여러분 상큼하고 설레이는 하루입니다. 마음먹은 바대로 모든 것이 이루어지는 하루가 되기를 응원합니다. 늘 말씀을 드리지만 본인이 좋아하고 잘하는 것을 하면서 돈과 명예까지 얻는 우리 유튜브 설춘환 캠퍼스 가족 여러분들이 되기를 기대합니다. 어제 우리 코스피, 코스닥 양시장은 강보합을 기록한 하루였습니다. 특히 최근 외국인과 기관 그리고 개인들에게 가장 관심이 높은 삼성전자는 숨 고르기에 들어간 것 같습니다. 약간 눈치 보기 형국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특히 어제는 지난 일요일 우리 주식 프리패스반 관심 종목 탑 텐 중에 일 번이었던 에스엔티 에너지의 급등이 눈에 띈 하루였습니다. 보유 주식의 오십 퍼센트를 팔고 수익을 확정 지은 분들도 있었습니다. 진심으로 축하를 드립니다. 수익은 그리고 익절은 언제나 옳다. 차후의 결과를 보고 그때 팔걸, 그때 살걸, 이러한 말들은 정말 아무런 의미가 없는 말들입니다. 기준과 실천력이 가장 중요한 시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러분들의 대응 능력 보다 힘을 길러보기를 기대합니다. 오늘은 최근 추세가 안정적인 종목, 특히 조정 눌림목 구간에 있는 종목, 실적은 여전히 흑자 기조인 종목, 증권사 리포트도 나오고 있는 종목 다섯 개를 한번 골라와 보았습니다. 오늘의 종목도 스스로 필터링 잘 해보기를 기대합니다. 종목 발굴의 아이디어 중에 하나가 바로 조정 눌림목 구간에 있는 종목. 다만 여전히 추세가 좋고 조금은 더 안정적인, 그러면서 시장에서 사랑을 받을 수 있는 종목이냐의 판단, 그런 것들은 오롯이 모두 투자자 본인의 책임입니다. 주식 투자를 통해서 수익을 낸 분들은 본인의 실력과 운의 결과물이다. 칠월에도 더 파이팅 하시고 더 큰 수익을 내기를 응원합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 지금 시작합니다. 칠월의 주가는 날다. 오늘 저의 첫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레이저 옵텍입니다. 뭐라고요? 레이저 옵텍. 자, 이 종목 지난번 뉴스 레이저 옵텍 수출 증가가 기대된다. 지난 사월에는 레이저 옵텍 세계 최초 혈관용 라만 레이저 에스씨아이급 논문을 발표했다. 최근 외국인의 소소한 수급도 좋은 편입니다. 해외 시장 진출 기대, 김두현 애널, 레이저 기기로 미용, 질환, 치료, 수술, 시장 섭렵 중 강시온 애널, 천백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은 사십오 점 육 퍼센트. 동사는 공진기, 초단파 펄스폭, 파워 서플라이 설계 등 레이저 전 부문에 대한 핵심 부품 설계 능력을 보유했습니다.
동사는 이천이십오 년 출시를 목표로 라만 레이저 기술을 활용한 혈관, 병변 치료기기를 개발 중에 있습니다. 세계 최초로 티타늄 사파이어를 이용한 고객 유브이비 레이저 기반의 팔라스 장비를 개발해서 외산 의료기기인 엑시머가 독점하던 백반증 치료기기 시장에 진출했습니다. 피부 질환 치료기기 시장에서 기존 수입품을 대체하며 점유율을 높이고 있고 레이저 원천 기술 기반으로 전방 시장 및 수출 지역 다각화 진행 중에 있는 것은 강점으로 보입니다. 현재 실적, 추세, 미래도 좋아 보입니다. 레이저 옵텍. 칠월에 주가는 날다. 오늘 저희의 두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삼영입니다. 뭐라고요? 삼영. 자, 이 종목 전기차 이에스에스 컨덴서 핵심 소재 국내 유일 양산 김성호 애널, 신공장 본격 가동 준비 장현구 애널, 삼천사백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은 이십칠 퍼센트. 동사는 필름형 박막 컨덴서 소재인 커패시터 필름을 국내에서 유일하게 생산하는 업체입니다. 주력 제품인 커패시터 필름이 국내 시장의 약 팔십 퍼센트가량을 점유하고 있고 비오피피와 피브이씨는 국내 시장에서 삼 위권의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커패시터 필름은 이차전지 전극 접착용, 도포 마감용, 테이프 때 사용되는 필름으로서 사용처가 계속 확대되고 있어 동사의 실적 개선에 긍정적일 것으로 기대가 됩니다. 역시 실적, 추세, 미래도 좋아 보입니다. 삼영. 칠월에 주가는 날다. 오늘 저희의 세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나이백입니다. 뭐라고요? 나이백. 얼마 전 뉴스, 나이백 바이오 소재 핵심 제품 글로벌 품질 기준 통과, 해외 수출 가속화, 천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은 이십일 점 삼 퍼센트. 동사는 펩타이드 기반의 약물 전달 시스템, 조직 재생용 바이오 소재 기술, 펩타이드 공학 기술의 학문적 성과를 제품 개발에 응용하고자 설립된 회사입니다. 펩타이드 원천 기술을 바탕으로 국내 및 미국에 이어서 유럽에서도 재생치료 관련 특허 등록을 완료했고요. 동물 유래 조직 생체막을 이용한 흡수성 membrane에 대한 국내 허가를 취득해서 이천이십 년부터 매출로 시현되고 있습니다. 전문 구강의약품인 미노큐어는 국내 구강의약품 전문회사인 휴원스와 판매 제휴를 맺어 매출 증가에 기여하고 있고 매출은 매년 성장하고 시장 점유율을 높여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역시 실적, 추세, 미래도 좋아 보입니다. 나이백. 칠월에 주가는 날다. 오늘 저희의 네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태광입니다. 뭐라고요? 태광.
자, 이 종목은 최근 외국인과 기관의 수급이 좋습니다. 특히 오월과 유월에 기업 설명회를 여러 차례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자신감의 표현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무난한 한 해, 광민정 애널, 매출 turnaround 준비 중인 기계부품 엄경아 애널, 이천육백만 주짜리고요. 대주주 지분은 사십팔 퍼센트, 동사는 각종 배관 자재, 관, 이음세류 제조 및 판매업과 플랜트 설계, 제작, 시공업, 기계 제작, 판매 및 설치업 등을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각종 배관 자재는 외부의 석유화학, 원자력, 조선 등의 경기 변동에 따라 수요가 민감하게 움직이므로 국내 및 수입의 구매선을 조정하는 방법으로 자재를 확보하고 있습니다. 세계 유수의 석유화학 업체인 아람코, 비피, 토탈 등의 공급 적합 업체로서 승인을 받아 유럽 국가들에도 안정적으로 판매하고 있고 세계 일류 업체로 신규 투자를 통해 대비하고 있습니다. 조선해양 부문은 유가와 경기 회복에 따른 물동량 증가로 발주 재개, 경기 회복과 유가 안정화로 발주량이 증가하고 있어 기자재로의 발주도 증가가 기대가 됩니다. 여전히 실적, 추세, 미래도 좋아 보입니다. 태광. 칠월에 주가는 날다. 오늘 제 마지막 다섯 번째 관심 종목은 바로 하이로닉입니다. 뭐라고요? 하이로닉. 하이로닉 지난 뉴스, 하이로닉, 더블로 골드 등 인도 진출 가시화, 수입허가 득했다. 하이로닉, 범용 전기수술 의료기기 베트남 유통계약 체결. 주목할 네 가지 포인트, 이소중 애널, 천팔백만 주짜리 대주주 지분은 오십오 점 삼 퍼센트. 동사는 피부 미용 의료기기 제조 및 판매를 주요 사업으로 영위하는 회사입니다. 동사의 주요 제품은 고강도 집속 초음파의 원리를 이용한 제품들로서 더블로 시리즈와 울트라 베라 및 브이알오와 같은 제품들이 이러한 집속 초음파 이용 제품군에 속합니다. 개인용 미용기기 해외 시장 매출 증가와 카트리지 등 소모품 매출 비중 확대에 따른 매출, 원가율 개선 등의 영향으로 영업이익이 개선되었습니다. 향후 피부 미용 의료기기 시장은 수술보다 흉터가 적게 남는 비침습적 미용 치료에 대한 수요 증가 등으로 성장이 기대됩니다. 고강도 집속형, 집속형 초음파 제품이 이천이십이 년 산업통상자원부가 선정하는 세계 일류 상품으로 지정되었고, 피코하이는 이천이십일 년 에프디에이의 승인을 취득하게 됐습니다. 역시 실적, 추세, 미래도 좋아 보입니다. 하이로닉. 여러분, 오늘 칠월의 주가는 날다 주식 Top five 어떻게 보셨습니까? 여전히 종목을 발굴하고 선정할 때 가장 중요한 체크포인트 중에 하나는 바로 실적입니다. 실적은 무조건 좋아야만 한다. 기대감만 있어서는 안 됩니다. 숫자로 증명되어야 한다. 이 분기 실적이 잘 나올 종목들 그래서 또 주목해 봐야 되지 않을까. 그러한 가운데 추세가 좋다면 더욱 좋을 것 같고요. 역시 그러한 가운데 수급과 증권사 리포트, 기업 설명회마저 자주 한다라고 한다면 금상첨화가 아닐까. 그런 종목을 여러분 스스로가 잘 발굴하고 선정해 내기를 응원합니다.
주식 투자에 자생력이 있는 우리 유튜브 설춘환캠퍼스 가족 여러분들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돈 많고 실력 있으면 살기 좋은 나라 대한민국, 유튜브는 설춘환캠퍼스. 여러분 파이팅!